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배우는 게 뭐야?
원순열.
네, 우리 앞에 배웠던 건 뭐야?
순열.
순열 배웠죠. 네, 순열 배웠어요.
아, 말한 거구나.
네, 앞에 순열 배웠죠. 네, 맞아요. 순열 배웠고요. 순열이긴 순열인데, 동그랗게 순열한다는 거죠. 원순열이죠. 알겠어요? 오케이. 상인이 잘해야 되는 거 알죠? 네. 아, 저는 기말고사 때 다시 또 번역합니다. 자, 할 수 있습니다. 보세요. 자, 네가 근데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단원이야. 왜냐하면 그 경우의 수 파트는 양치가 되거든요. 많이 풀어보면 실력이 증가해요. 네, 순열 파트는요. 네, 케이스를 많이 접하면 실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양치세요. <laughs> 알겠죠? <laughs> 자, 볼게요. A, B, C, D. 양을 잘 치잖아. <laughs> 네. A, B, C, D 나열하는 방법. 순열로 하면. 순열.
네?
4팩.
네.
4팩. 4팩. 알겠죠? 4팩? 네. 이건 원순열 하면 어떨까요? 이제 하는 거죠. 원순열 하면. 알겠어요? 오케이. 그냥 일반 순열하면 봐봐. A, B, C, D. 그 다음에 D, A, B, C. 이거 두 개 같아 달라?
잘해줘.
다르죠. 다릅니다. 원순열은요. 보세요. 동그랗게 있고요. A, B, C, D 하고
아,
A, B, C, D 하고 같아 다를까요?
같아요.
이게 같다는 거야. 이게 같다는 거야. 왜냐면 이거 그 알파벳 배열만 같으면 이걸 이렇게 B 돌리면 똑같아진다는 거죠. 얘를 이렇게 쭉 돌리면 똑같아지죠. 알겠어요? 순서가 A, B, C, D 배열이잖아. 이것도 A, B, C, D 배열이잖아요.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이것도 A, B, C, D 배열이죠. 맞니? 심지어 또 뭐도? 하나 더. 됐어요? A, B, C, D.
알겠어? 이 네 개가 똑같다는 거죠. 이걸 한 개랑 이걸 한 개라는 거지. 그러면 원래대로 한다면 봐봐. 4팩인데 순열에서는 맞지? 여기에서 이거 원순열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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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가 지금 어떻다고요? 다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 몇 개로 봐야 돼? 한 개로 봐야 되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얘를 그래도 4로 나눈다는 거죠. 한 개로 봐야 되니까 네 개를 한 덩어리로 보는 거니까 4로 나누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되죠? 그다음에 3팩 이렇게 되겠죠. 돼요? 오케이. 이렇게 되고 이게 지금 원순열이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원순열을 이해하셔도 되고 똑같은 거 개수만큼 어떻게 한다고요? 나눈다고 원순열. 잠시만. 들어와야 되기. 그래서 이게 계속 돌아가니까 똑같아지잖아, 재호야. 맞지?
네.
이게 도니까 똑같아지잖아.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어? 왜 돌아가지? 돌아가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똑같아지니까. 그럼 안 돌리면 되죠. 못 돌리게끔 만들면 되죠. 못 돌리게끔 만들면 되잖아. 맞지? 어떻게 하면 돼? A, B, C, D가 있는데 얘는 계속 빙빙 돌잖아. 맞지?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얘한테 이야기하는 거죠. 너는 여기에 고정시켜 놓는 거죠. 멈춰. 못 돌리게끔 얘를 고정시켜 놓는 거죠. 알겠어? 고정시키면 이제 안 돌아가잖아요. 그럼 얘네들끼리 뭐 하면 되는 거지? 자리를 바꾸는 거죠. 한 명은 고정시켜 놓고 나머지 세 명을 어떻게 한다고요? 순열시키면 똑같아지는 거죠. 맞지? 나머지 세 명을 순열한다고요. 순열하면 뭐야 당연히? 3팩이겠죠. 이거 똑같죠. 그래서 원순열을 이해하는 방법은 두 가지예요. 오케이? 똑같은 것만큼 나눠주든지 아니면 한 개를 고정시켜서 나머지 애들을 순열하든지 이렇게 해요. 둘 다 왔다 갔다 하면서 쓰는데 일반적으로는 이걸 많이 쓰고요. 오케이. 간혹가다가 좀 어려운 문제 같은 경우 얘를 갖다 쓸 때도 있어요. 알겠지? 그래서 둘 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따라서 필수 1번 보세요. 당연히 1번입니다. 얘는요. 커플인 A와 B를 포함한 5쌍의 남녀 커플이 원탁에 둘러앉는데요. 여자끼리 이웃한다 했습니다. 여자끼리 이웃한다. 우리 이웃한다는 말이 나오면 어떻게 해요? 맞지? 이웃한다는 말이 나오면 어떻게 한다?
하나,
그렇죠. 하나로 봐야 되죠. 여자를 한 명으로 보는 거죠. 원래는 지금 총 몇 명이니? 5쌍이니까 5쌍이잖아. 맞지? 다시 보세요. 5쌍이면 10명이잖아. 10명을 원탁에 앉히는 방법은 10팩 나누기 10. 다시 말해서 9팩이에요. 한 명을 고정시키라고요. 오케이? 한 명을 안 움직이게 하면 안 돌아가니까 원순열이 적용이 안 되고 순열이 적용이 되는 거죠. 10명 중에서 한 명 뺀 거 하니까 5쌍 10명이잖아, 맞지? 10명을 원탁에 앉히는 방법은 당연히 9팩이고, 문제는 지금은 뭐냐면 여자끼리 이웃한다고 했으니까 여자 5명일 거 아니야, 맞지? 걔네들을 한 명으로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총 몇 명이야? 6명이죠. 네, 6명이고 6명을 일단 뭐 한다? 원탁에 앉히겠지? 6명을 원탁에 앉히는 방법은 5팩이죠. 5팩 하시고, 오케이? 하시고, 이게 1번입니다. 이제 뭐 해야 돼? 여자끼리 뭐 한다고요? 자리 바꾸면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당연히 그건 또 뭐다? 5팩이겠죠. 네. 됐지? 오케이. 되고. 2번! 얘끼리 이웃하지 않게. 고등학교에 올라와서 이제 이웃하지 않게. 보통 중학교 때는 이웃하지 않는다는 말이 나오면 어떻게 풀었었냐 하면 전체에서 이웃하는 걸 뺐었어요. 네, 그게 중학교 방식이었어요. 맞나요? 근데 고등학교 올라오면서 이웃하지 않게라는 말이 나오면 어떻게 하냐면 사이사이 끼워 넣는 걸 해요. 사이사이 끼워 넣는 걸 하거든요. 그러면 여자끼리 이웃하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맞지? 남자를 먼저 세워야죠. 남자를 이렇게 있으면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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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 5명을 먼저 원탁에 앉혀놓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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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끼워 놓는 거죠. 그러면 여자끼리 절대 이웃하지 않을 거 아니야, 맞지? 오케이. 그러면 남자를 원탁에 먼저 앉혀야 되니까 남자를 원탁에 앉히는 방법은 4팩이죠, 맞죠? 4팩이고. 그럼 이제 첫 번째 여자가 갈 수 있는 자리는 몇 개? 하나, 둘, 셋, 넷, 5개. 5명이라서 5팩이 아니라 남아있는 자리가 5개니까 5팩인 거예요. 맞지? 5, 4, 3, 2, 1이겠죠. 첫 번째 여자 5자리, 두 번째 여자 4자리, 이렇게. 맞아요? 이렇게 하겠다 하는 거죠. 자, A하고 B가 서로 마주봐야 된다 했어요. 오케이. 그럼 얘가 왜 나온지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고, 순열에서는 어떻게 문제가 적용이 되냐면, 순열에서 적용되는 문제는 마주 본다는 말이 아니라 순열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A하고 B가 양 끝에 서는 경우를 다뤄요. 순열에서는 A, B가 양 끝에 서는 경우를 다뤄요. 그럼 몇 명이 남지? 8명 남죠? 순열에서는 어떻게 해요? 8팩 하시고 곱하기 뭐 한다? 2 해요. 자리 바꾸면 하니까. 근데 원순열에서는 지금 뭐냐면 A하고 B가 지금 뭐 한다 했지? 마주본다 돼 있죠? 이렇게. 맞나요? 뭐 그럼 몇 명 남아? 8명 남잖아, 맞지? 8명 남잖아. 8명을 뭐 한다고요? 배열해야죠.
7팩인가? 아니에요. 알겠어? 얘는 얘 두 개가 지금 기준을 잡아주고 있죠? 저기 A, 나 여기 B. 이렇게. 그 사이에 애들 여기다 이제 애들이 앉는 거잖아. 8명이요. 돌아가, 안 돌아가. 안 돌아가잖아. 맞지? 얘는 그냥 뭐다? 8명을 앉히는 방법은 8팩이에요. 하지만 얘가 이거 두 개의 자리 바꾸면서 곱하기 2는 한다 안 한다? 얘는 안 해요. 왜냐하면 A가 여기 있으나 B가 여기 있으나 어차피 돌리면 똑같으니까요. 그게 순열하고 차이점이죠. 여기 순열은 양 끝에 서면 이렇게 자리 바꾸면 곱하기 2를 하거든. 그런데 원순열은 A, B 서나 B, A 서나 어차피 돌리면 똑같잖아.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곱하기 2를 한다 안 한다? 안 한다고요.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요. 원순열과 순열은요. 그냥 8팩이 정답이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나요? 무슨 말인지? 오케이.